안녕하세요. 오늘 저하고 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기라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어 있죠. 이 모든 것은 다 기가 존재합니다. 제가 이렇게 활동하는 것도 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오늘 주인공은 지금 사진 두 장을 한번 보십시오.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떠한 기운이 느껴지는지. 이 사람의 이름은 라스푸틴입니다. 마흔여섯 살에 암살을 당합니다. 이 사람은 제정 러시아 말기 파기의 수도자이자 예언가입니다. 얼굴 한번 보십시오. 양기가 느껴집니까? 아니면 반대인 음기가 느껴집니다. 음기가 굉장히 강하죠? 이런 얼굴이 음기가 아주 가득하고 충만한 그런 얼굴입니다. 그러면 이 기에 대해서 살피는데 어떠한 방법, 어떤 근거를 해서 살펴봐야 되죠? 그게 바로 관상에 보면 관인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람을 여덟 가지로 살핀다고 해서 관인팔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동물원에 가서 사자나 호랑이를 한번 보십시오. 어떤 기운이 느껴지는지. 용맹스럽죠? 그게 바로 기운인 것입니다. 용맹스러운 게. 토끼라든지 강아지 새끼, 고양이 새끼 굉장히 귀엽죠? 그게 기운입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는 판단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그렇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기운이 느껴지는지. 관인팔법은 여덟 가지죠. 위맹지상부터 속탁지상이 있습니다. 이 관인팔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위맹지상이라는 것은 위험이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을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 굉장히 위험이 서려 있다. 이게 위맹지상입니다. 그러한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로 치자면 호랑이나 사자, 이런 사람들은 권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두텁고 중후한 사람, 그런 사람도 굉장히 주변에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후중지상이라고 합니다. 두텁고 중하다는 것은, 두텁다는 것은 살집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후하다, 중후한 멋이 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봤는데 굉장히 맑다, 이런 사람들은 청수지상입니다. 동물로 따진다면 학이죠. 학과 같은 그런 동물이 바로 청수지상입니다. 맑게 비치는 사람, 그리고 예스럽고 괴이한 관상, 얼굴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모습도 그렇고요. 이런 사람을 고객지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딱 사람을 봤는데 굉장히 살집도 없고 뼈가 툭 튀어나오고 어딘가 힘이 없고 굉장히 쓸쓸해 보이고 고독해 보이는 이런 사람들을 고환지상이라고 합니다. 고독하고 추운 관상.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죠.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엷고 약하다. 살집이 없고 굉장히 약해 보이는 사람. 나무가 있대도 나무가 다 컸는데도 아름드리 나무가 아니라 좀 앙상한 그런 나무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박약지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쁘고 완고하다. 사람을 봤는데 굉장히 선해 보이지 않고 나쁘게 보입니다. 태도라든지 말이라든지 생김새 자체가 나쁘고 완고한 사람, 이런 사람들 악완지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속적이고 탁하다. 속탁지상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이런 사람들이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기운 자체가 탁하다. 여기는 맑죠. 청수지상인데 여기는 세속적이고 굉장히 탁한 사람들. 주변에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속탁지상. 이렇게 사람을 봤는데 해당되는 거에 따라서 운명이 결정이 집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우리 주변에 많고 삶 자체가 풍요롭거나 어떤 힘이라든지 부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 계를 말씀드리면서 이 관인팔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이것만 잘 자기 것으로 만든다 그러면 사람을 보는 데서 굉장히 이롭습니다. 딱 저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은 후중지상, 후중지상은 부와 관련이 있다. 저 사람은 굉장히 위험이 있다. 권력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나눠서 사람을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관인팔법에 대해서는 한 번쯤 깊이 공부하시게 되면 사람을 보는데 굉장히 이롭게 사람을 살펴볼 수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는데 이 사람이 바로 음기가 강한 그런 사람입니다. 음기가 너무 강해도 결국은 운세, 운명이 좋지 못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또 다음에 이 관인팔법에 대해서 또 시간이 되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